속죄의 표준. 요한복음 12장 35절. 살아있는 신학, 살아있는 신앙. 당신의 물질적, 도덕적, 영적인 면에서 삶의 모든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표준에 의해 평가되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속죄가 거룩을 의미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신학, 즉 속죄의 신학은 가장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삶을 통해 그 진가가 증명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리를 알더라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신학입니다. 거룩과 성화에 대한 교리를 알고 있다면 현실적인 문제, 즉 삶 속에서 부딪히는 문제에 대해 그 교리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챔버스는 늘 주님과의 친밀함을 고민했고 순종을 생각했습니다. 친밀함은 그분 안에 거하며 그분과 함께 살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변화산에서 빛을 보았으면 그 빛에 순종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빛은 어둠으로 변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으로 비추어 주신 성화 및 여러 문제를 당신이 거부하는 순간 당신의 영적 생명은 말라 비틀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삶의 영역에서 계속 진리를 삶에 실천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받은 바로 그 빛이 저주가 될 것입니다. 살아있는 신앙, 살아있는 신학의 가장 큰 방해물은 과거의 영적 체험으로 잘난 척하는 것입니다. 변화산 체험에 만족하여 삶으로 내려오지 않는 것입니다. 성화는 현실의 삶에서 영적 체험의 경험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체험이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과 체험만 생각하며 자기 만족에 빠져 있다는 증거는 영적 게으름입니다. 현실에서 성화를 이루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에 빠지는 믿음을 주의하십시오. 그것은 아무리 아름답게 들려도 지옥 구덩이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속죄의 표준에 의해 평가되어야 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머물며 자기 만족에 빠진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삶을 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변화산의 체험이 있습니까? 그 체험이 과거의 기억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을 살게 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까?